사탄의 대리자인 곡이라고 하는 이 곡은 그래서 사탄이 그 시대마다 사탄을 대리해서 사탄의 꼭두각시 노릇을 하고 있는 인간 권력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사탄이고 사탄의 수하에서 사탄의 이끌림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곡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곡에 대하여서 예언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곡은 결국 사 절에 보면 새와 들짐승에게 먹히게 한다. 결국 죽어서 길거리에 버려져 있고 들판에 버려져 있으면 독수리가 또 짐승들이 와서 그 시체를 뜯어먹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결정적으로 사탄과 사탄을 따르는 모든 추종자들은 어느 날 다 멸망할 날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나서 아, 정말 하나님이셨구나, 하나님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제서야 배우고 그리고 그제서야 알게 되는 사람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는 볼지어다 그날이 와서 이루어질 것이다. 결국은 그날 하나님이 말씀하는 심판날이 바로 그 이날이 되는. 자, 이거 보면 최종적으로 세상에 대한 심판이 마지막에 있겠지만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심판의 날이 바로 보라 바로 오늘이 되는, 그날이 바로 이날이 되는 그런 사람도 있을, 있게 될 것입니다. 심판은 그래서 그치지 않고 있고 하나님의 심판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죄 가운데서 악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되고 그 심판의 날이 바로 오늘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살기로 다시 한번 다짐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구 절 말씀부터 가서 보면 이제 분위기가 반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는 말씀인데 구 절 십 절에 보면 너희들이 이제 전쟁이 끝이 나고 그 다음에 그 적들의 무기를 거둬들이는 날이 칠 년이나 걸릴 거래요. 칠 년 동안 적들이 가지고 왔던 그 무기들을 어, 방패와 활과 몽둥이, 창 등등 이런 무기들을 불태우면서 그래서 땔감을 가지러 갈 필요가 없을 거라는 거예요. 들판에 가서 나무할 필요가 없이 그들이 갖다 버린 이 무기들을 불태워서 그걸로 땔감을 쓰는데 칠 년 동안 탈 수 있는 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무기들을 다 멸하실 것이다. 이제 평화의 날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기를 불태우는 것은 평화가 임하고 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기억할 것은 전쟁이 힘들고 사는 것이 힘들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적들이 크면 클수록, 그들이 강하면 강할수록 오히려 더 많은 무기들을 불태우고 그 무기들을 사용하는 다른 용도로 쓰는 전리품을 얻는 그런 날이 있을 것임을 믿고 오늘도 힘을 내서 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십일 절 말씀부터 보면 이제 어, 무기뿐만 아니라 적들의 시체도 많죠. 사방에. 그 사방의 적들의 시체를 어, 제거하고 시체를 매장하는데 일곱 달이 걸릴 거래요. 수많은 시체와 뼈들이 사방에 뒹굴고 있는데 그것을 모아다가 땅에 매장, 매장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매장이 다 끝나는데 약 칠 개월이 걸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승리는 이와 같이 분명하게 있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 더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려운 일, 시체를 치우는 일은 그렇게 뭐 멋있는 일은 아니겠죠? 그러나 어렵지만 땅을 정결케 하기 위해서 고생하고 수고하시면 하나님께서 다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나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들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이고 십삼 절에 다시 그로 말미암아서 이름을 얻을 것이다. 바로 거룩하게 전쟁해 나갔던, 전, 거룩하게 성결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썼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영광을 나타내시고 그것으로 인하여 이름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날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날이 오늘 우리가 일곱 달이 언제까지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일곱 달을 마치고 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의 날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 어렵고 또 힘든 전쟁을 치러가고 또 어쩌면 시체를 치우는 것처럼 그렇게 어려운 일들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의뢰하고 서십시오. 하나님께서 영광의 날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곱째 달에, 일곱 달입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에서도 지금 얼마나 몸이 안 좋고 뭐 등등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여러분 자신을 정결케 해나가십시오. 성결하기 위해서 수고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일곱 달 후에는 영광의 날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혜와 힘을 얻고 그리고 용기를 내어서 다시금 싸우고 전쟁해서 끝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끝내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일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도 쓰여지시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일곱 달 후에 또 그 다음에 일곱 해 동안 불태울 것을 있게 하시겠다라고 하셨으니까 여러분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성결하게 더러운 것들을 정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삶에는 어떤 더러운 게 있습니까? 어떤 시체들이 뒹굴고 있나요? 정리하십시오. 치워나가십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영광과 존귀로 채워주실 것입니다.